끝나지 않았어.
입맛대로 아이템 라위 가능하고, 아니면 구인수 쪽 할 수 있고, 라위의 방템, 내셔의 방템, 일단 입맛대로 하죠. 요러면 내셔의 방템 하죠. 내셔, 아, 방템이 안 되는구나. 내셔에 그러면은 이러면 숲드라각, 그리고 릴리아까지 할 수 있어요. 잘 나오면. 초반부터 숲지기 스택을 쌓고 가면은 숲드라도 할만한 것 같거든요.
이야기.
AP로 가봅시다. 그래서 입맛대로로 블루 만들고 신드라 아니면은 릴리아 양각. 그래서 아이템을 신드라 킨드레드템 아니면은 릴리아 모르가나템 이렇게 준비하면 되거든요. AP템 2개, 그 다음에 방템이랑 막각 하나, 이렇게 준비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은 블루가 없으니까 블루를 제일 먼저 보고 이기면은 팔고 레벨업 눌러 놓읍시다. 블루, 숲드라, 경쟁자 한 명 있네요. 괜찮아, 괜찮아. 결국에 8렙에 뭐가 뜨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아오, 진짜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붙어가지고 한 대 안 맞았으면 된 건데. 아유, 괜히 맞아가지고. 아, 아깝다. 나이스, 개꿀. 연운, 지팡이. 앞에 있는 거 먹어요. 와, 연운 아무도 안 먹어? 연운 왜 안 먹어? 아니, 연운을 왜 안 먹음? 이럴 거면 연운 먹었지. 아씨, 연운을 안 먹네. 레벨업하고 난도꾼 하나. 다이애나가 잘 붙는다면 현자 모르가나? 아니, 현자 릴리아? 가능하고요. 팔고 이자 봅시다.
언제나 그대로.
이성 좋고요. 연운. 연운! 아, 까비. 이러면은 이온 충격기 합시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충기는 이성인 렉사이한테 줍시다. 아, 아까 연운을 먹었다면 진짜 너무 아쉽네. 아, 진짜 아쉽다 이거는. 필연 좋습니다. 필연 먹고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이러면은 레벨업 하면은 5필연 가능하죠.
자, 5필연. 필연 예전대로 아페를 해볼까? 이렇게? 이러면 7필연의 숲지기 이쪽으로 갑시다. 7필연의 숲지기로. 아이템은 연운인데 연운이 없네? 그러면 신드라. <laughs> 별리가 없고. 그냥 비싼 거 먹죠? 비싼 거 먹자. 장갑 해가지고 도장이나 구심 만들면 돼서 비싼 거 하나. 이거 레벨업도 하죠? 레벨업하고 사신 넣자. 여기서 연승 끊으면 좋거든요? 사신에서 템준, 킨드레드 세게 하고. 나이스. 연승 끄는 거 좋습니다. 이러면 레벨업이 안 아깝죠? 2원이자 안 아까워요. 상대로 어떨지. 블루 킨드라서 빡세거든요? 상대는 막각이 없기는 해. 막각이 없어서 괜찮나? 오케이, good! 좋았습니다. 5연승. 요네 이성? 요네 이성이요? 요네 이성은 굳이? 요네 이성은 굳이네요. 여기서 이제 블루 만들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방템. 오케이. 방템 일단 갈리오한테 주고, 언제 리롤 할 것인지 정하면 되는데, 많이 안 겹치면은 4-5에 해도 되고 그러거든요. 여유가 있으면은 조금 늦게 해도 돼서. 근데 이거 돌려가지고 7필연 한 게 맞겠다. 신드라 한 장이라도 찾자. 애매한데? 아르카나? 란돈꾼도 애매하고 헤지펀도 아쉬운데. 돌려볼까? 돌려보자. 찬템? 찬템 not bad. 이러면 좀만 더 지켜보자. 뭐하지 이거? 찬블루 해야 되나? 이거 하나는 도장합시다. 찬템을 뭐로 할까? 그래도 찬블루가 맞겠지? 아니면은 쇼진을 하나 더 만들고 찬쇼진에 블루 하면은 현궁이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너무 오래 걸려. 나이스. 이러면 레벨업하고 돌립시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신드라 하나. 그래갖고 연결하고 주고 걸작 만들고. 아, 걸작 취소됐다. 가 아니라 버그 걸렸다. 버그 걸렸는데요. 아이, 버그 걸렸어. 아, 버그 걸렸어. 뭔데? 고렘 못 가고 이성작 합시다. 아, 개빡치네. 이거는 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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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진 3개나 있네. 좋다. 아지르 주자. 쇼진하고.
이렇게 해서 앞라인이나 신드라 이성은 붙여야 될 것 같거든요. 앞라인이나 신드라 이성. 아, 개 같은 거 진짜.
엄청난
나라는 일단 붙이지 말고. 아펠도 필요 없어. 갈리오는 아쉬운데요. 아씨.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일단 아펠은 중요한 게 아니라서 아펠 찍지 말고 나머지 애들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다 중요한 건 아니야. 신드라를 뽑아야 돼. 신드라나 오른 뽑아야 되거든요. 이대로 체력이 안 좋아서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텨. 근데 안 나온다. 하나. 체력만 많았어도 저거 하는 건데 나도 체력만 많으면은 여기처럼 버텼을 텐데 체력이 좀 없어가지고 버틸 수가 없어. 좋습니다. 그래도 아지를 뽑아서 파워가 상당하죠. 그리고 신드라가 저기 한 명이라 괜찮을 것 같은데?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신드라 두 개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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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할만해. 나머지 템은 방템이랑 아지르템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이만하면 뭐 했다.
아이템 복원하고 싶어요. 복원. 그렇지. 네, 이대로 하고 신드라, 오른, 신드라, 오른, 신드라, 신드라,
잘 따라와봐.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오른, 신드라, 오른, 신드라. 두질락이 안 나오네. <laughs> 두질락이 안 나와.
자기 오늘 귀엽다.
세긴 세. 좋아.
너무
찬블루라 추가 피해도 나와가지고 신드라 이성만 딱 뽑히면은 미치거든요. 빨리 돌리자. 빨리 다음에 빨리 돌리자. 오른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지금 뭐 팔고 할 수 있나? 안 돼. 다음 턴에 합시다. 충분해 충분해. 여긴 8레벨 세트 이성.
아, 이성이었다면 이겼을 텐데 까비요. 아, 두렵다. 두려워. 이제 찍을 건 다 찍었고 9레벨 가서 숲지기 하나 넣고 세트 뽑아서 세트 넣으면 됩니다. 자, 찍고. 그렇지. 이성 찬블루 신드라 미쳤고. 아이템 방템 하면 되거든요. 도장, 아, 도장도 좋았는데. 아니, 이거 레드 괜찮은데? 치감 없잖아. 치감 있으세요? 없으세요? 치감에서 킨드한테 주고 쓰자. 레드 킨드. 와, 9레벨 가자, 9레벨 가자! 9레벨, 9레벨, 9레벨을 향해서 가봅시다. 9레벨만 가자, 9레벨만. 9레벨 언제 갈 수 있지? 네, 레벨업만 할 수 있으면은 그냥 넣으면 되거든요. 4섭지기로. 돈 많이 주셈, 돈 많이 주셈. 이러면 다음에 갈 수 있다. 뭔가 한 틱씩 모자르는 것 같아. 아이템은 용발 2개보다는 덕투에서 너 딜러 해라. 아, 나이스. 아, 이건 더미라서 이겼다, 근데. 근데 더미 만나서 한 턴 버틴 거 좋고. 오케이, 일단 순방 좋았습니다. 조합 아이템 딱히 필요 없는데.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
레벨업해서 넣기. 방템. 블루킨드로 할까? 킨드도 꽤 좋은데. 덕토 하나만으로 아쉽긴 해. 아니면 지팡이에서 복원 노려볼까? 이러면 데캡. 데캡 합시다.
우리 처음 사귈 때 생각나.
아, 나이스. 좋았다. 반대로 가서 좀 위험했는데 다행히 한 번에 쓸어버렸네요. 아, 이거 찰나나 이거 잘했다. 솔직히 헤지펀드 먹을 각오하고 먹긴 한 거거든요. 다행히 잘했네. 이러면 세트 이제 찾으면 돼요. 세트 찾고 아펠리오스 대신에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가 서풍을 어디다 옮길까? 서풍을 어디다 옮길지 그게 좀 궁금하네. 오케이, 나이스. 다음 아이템 진짜 방템? 네, 방템이 없어? 아, 이거 치험 없었네? 탭을 그거 할걸. 탭을 뺏을걸. 세트 좀. 세트 좀. 세트 좀. 세트? 세트? 요거는 아리 주자. 아, 개 아깝다, 이거. 아, 이걸 못 이겨? 이거 세트 나오고, 세트랑 신드라랑 연결해서 하면 좋을 수 있거든요? 안정적으로 피업하면서. 근데 세트가 안 나옴. <laughs> 세트가 안 나와. 아, 세트 왜 안 나옴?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일단 2등. 이러면 이제 세트가 좀 잘 나오려나? 상대가 사일러스 6장이라 사일러스 견제도 하면 좋고, 요 상대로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예 오른쪽으로 갈까? 일단 세트나 뽑읍시다. 세트, 세트, 그렇지. 아, 아지르. 생각해보니까 아지르도 일성이구나. 요렇게 하고, 이거 안 되면은 세트랑 한번 연결해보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 지면은 죽지 않을까? <laughs> 세트랑 했어야 됐나, 지금? 근데 세트 나오고 좀 들어가니까 이겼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GG. 세트 1성, 아지르 1성으로 숲드라 빌드업해서 숲드라로 1등. 좋았습니다. GG!